현대 UFO 역사상 가장 기이한 사건이며 가장 놀라운 형태의 UFO 조우 사건을 소개합니다. 이천사 년 미 항공모함 유에스에스 로널드 레이건은 미 동부 해안에서 임무 수행 중 유에프오를 조우하게 됩니다. 거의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이 사건은 여전히 설명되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있는데요. 당시 목격자들은 빛나는 둥근 불덩이가 갑자기 나타나 항공모함 비행 갑판 위를 맴돌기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가장 이상한 것은 당시 함선의 간부들은 이 보고에 무관심한 듯 보였고 아무런 대응 조치도 취하지 않았는데요. 심지어 갑판 위에 떠있는 물체를 직접 눈으로 보고서도 마치 없는 물체처럼 취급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당시 직접 사건을 목격한 열두 명의 사병이 인터뷰를 통해 진실을 말하며 세상에 알려지게 됐습니다. 오늘은 그중 핵심 목격자 다섯 명의 증언을 소개합니다. 유에스에스 로널드 레이건은 미 해군의 아홉 번째 니미츠급 핵추진 초대형 항공모함입니다. 약 삼백 미터 길이의 이 함선은 육천여 명의 승무원과 팔십 대 이상의 각종 항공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카롤 올레시아크는 당시 삼 등 부사관으로 레이건호의 공식 항해 일지 작성을 담당했습니다. 사건 당일 저녁 여덟 시쯤 당직 교대를 위해 함교에 도착했을 때 놀라운 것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비행 갑판 수십 미터 상공에 실제 작은 태양 같은 빛나는 구체형 물체가 떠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마치 불타는 듯 이글거리고 있었고 한번 보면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장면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함교 전망창을 통해 거의 자신의 눈높이에 떠있는 이 물체를 직접 목격했다는 것인데요. 이 구체를 보는 순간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은 성경에 나오는 불타는 떨기나무였다고 말합니다. 분명히 불타고 있는 모습이었지만 타지 않는 신비한 에너지를 보는 느낌이었다는 것인데요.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너무도 신비한 모습이었고 부정적인 것은 하나도 생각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게 뭔지는 지금도 모르겠지만 거기 있었던 것은 분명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함교의 모든 사람들이 그 물체를 없는 것처럼 무시하니 자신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무튼 이것을 문제라고 말하는 것이 문제라는 분위기였다는 것입니다. 당시 당직 장교 및 조종 장교는 그 물체를 보고도 전혀 놀라지 않았는데요. 그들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평소처럼 묵묵히 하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카롤은 평소처럼 항공기 운항이 계속되는 것에 놀랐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세상이 지금까지 알던 세상이 아니라는 느낌이었다고 말합니다. 더욱 기이한 것은 이 물체가 네 시간 동안 전혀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당시 함선은 이십이 노트 속도로 운항 중이었는데도 이 물체는 항상 갑판 상공에 같은 위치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마치 네 시간 동안 자신을 감시하는 느낌이었는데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갑판부 수병이었던 데릭 스미스는 항공기, 함선 등을 시각적으로 식별하는 견식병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함선 우현 전방 관찰을 위해 약 이십 미터 높이의 상층 구조물 지점에 있었습니다. 여성 동료와 함께 당직에 도착한 직후 약 백 미터 전방의 비행 갑판 상공에 크고 빛나는 주황색 물체를 발견합니다.
약간 타원형처럼 보였는데 딱딱해 보이지는 않았고 형태를 확정하기 어려웠다고 말합니다. 데릭은 동료와 상의 후 즉시 항모 전술작전센터에 관측 사실을 보고합니다. 쌍안경으로도 관찰했는데 빛나는 기체에 둘러싸인 느낌이었고 자체 발광하는 물체처럼 보였다고 말합니다. 또한 물체 표면에 움직이는 소용돌이 모양이 보였는데 몇 분이나 봤지만 정확한 형태는 알 수 없었습니다. 관측 지점은 비행 갑판이 한눈에 들어오는 위치였는데 당시 갑판에는 조종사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데릭은 위에서 사람들을 내려다보고 있었고 갑판의 거의 모든 사람들은 그 물체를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당시 데릭 스미스와 함께 관측하던 여성 훈련병 디는 익명을 요구했습니다. 디는 데릭과 함께 우현 관측 지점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이 물체를 발견했다고 말합니다. 함교 약 백 미터 상공에서 약 십여 미터 정도의 크고 빛나는 둥근 물체가 맴도는 것을 발견합니다. 디는 데릭의 지시로 함교 작전센터에 보고를 했는데 당시 상관은 태양을 잘못 본 것이 아니냐고 말합니다. 당시 비행 갑판에서 일하던 모든 사람들이 그 물체를 보고 있었고 표정들도 점점 심각해졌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의 머리 위에 커다란 공이 있는 느낌이었고 빛나는 주황색의 경계가 흐릿해 보이는 둥근 물체라고 말합니다. 또한 물체를 자세히 보면 태양을 근접 촬영한 NASA 영상처럼 소용돌이 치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몇 시간 후 물체는 갑자기 빠르게 구름 속으로 날아갔고 그 후 일지를 삭제하라는 지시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목격자 패트릭 코키는 수병이었고 당시 우현 망루에서 감시 임무를 맡았다고 말합니다. 아주 밝은 주황색 공이 떠 있었고 물결 또는 플라즈마처럼 보였다고 말합니다. 비행 갑판 약 육십 미터 상공이었고 아무 움직임이 없이 그냥 가만히 떠 있었는데요. 진짜 정지라도 한 것처럼 어떤 움직임도 없이 그냥 떠 있어서 너무 기괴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백팔십 도 반원 회전을 했는데 세 번 돌고 번쩍 하늘 위로 날아오릅니다. 그리고 패트릭은 나중에 이 물체를 또 목격하게 되는데요. 항모 맨 뒤편의 관측 지점이었는데 함선 뒤편을 탁 트인 시야로 볼 수 있는 위치였습니다. 수십 미터 상공에 떠 있었고 첫 번째와 완전히 같은 특징을 가진 동일 물체였다고 말합니다. 이번에는 옆쪽으로 천천히 지나갔는데 역시 세 번의 반원 회전 후에 하늘 위로 사라집니다. 마지막 익명의 당직 보조원 이는 당시 함교 일지 작성이 주요 임무였습니다. 당시 상관은 견시병들이 왜 UFO에 대해 떠드는지 직접 밖에 나가서 확인하라고 지시합니다. 우현 전방 관측소에 접근하자마자 비행 갑판 약 육십 미터 상공에서 크고 둥근 물체를 발견하는데요. 빛나는 주황색 반투명 덩어리 느낌이었는데 용암이 뭉쳐진 것처럼 이글거렸습니다. 마치 점성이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움직임이 전혀 없어서 이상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함교 당직실로 돌아와 일지에 기록하는 중에 삭제하라는 지시를 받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목격자들의 묘사는 대체로 일치했는데요. 약 십여 미터 정도의 제트기 크기였고 노란색, 주황색, 붉은색, 불타는 색 등으로 표현됩니다. 표면에는 액체 또는 기체가 일렁거리는 모습이었고 모서리나 물체 경계면은 거칠거나 흐릿하게 나타납니다. 천천히 움직이는 용암 덩어리 또는 이글거리는 태양 같았지만 눈부심은 거의 없었는데요.
결국 반투명 또는 불투명도 가능하고 자체 발광이지만 반사가 적거나 없는 모습입니다. 특별한 소음이나 어떤 냄새도 없었고 물체가 떠날 때 맴돌이 또는 반원 운동을 보입니다. 구상 번개나 지진광 등의 자연적 공중 발광 현상이란 의견이 있지만 해당 사건을 설명할 만한 적합한 분석은 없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가장 이상한 점 중에 하나는 유에스에스 레이건호 지휘 계통의 무반응인데요. 일단 당시 함장이 함교에 없었고 사건 보고 후 함교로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또한 함교로 어떤 명령이나 호출도 없었고 결국 어떤 방어 조치도 취해지지 않았는데요. 더불어 각종 함선 일지에 기록하지 않거나 삭제하라는 지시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미 적은 페이지를 뜯어내기도 했는데 결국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공식 기록 삭제도 그렇지만 견시병 관측을 무력화시키는 것은 큰 문제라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무반응 및 은폐는 다른 함선 사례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인데요. 처음엔 놀라는 분위기지만 얼마 안 가서 의도적으로 무시 또는 삭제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형태의 물체는 레이건호가 처음이 아니라는 것인데요. 천구백육십칠 년 몬태나주 공군기지 상공에도 나타났고 붉은색 빛나는 공이 보이고 아이씨비엠 시스템이 작동 불능이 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로링 공군기지 상공에 주황색 구체가 나타나고 바로 핵탄두 시스템이 무력화됩니다. 그 외에도 여러 곳에 나타났는데 플라즈마 구체, 빛나는 불덩어리 등 다양한 형태로 묘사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만약 이런 사건이 또 발생하더라도 대중이 알게 될 가능성은 낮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정보는 바로 삭제되거나 또는 철저한 비밀로 유지될 것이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런 식의 발생에도 발생하지 않은 사건들은 도대체 얼마나 더 존재하는 것일까요?